평범한 겨울축제는 안녕! 경남에서 손꼽히는 재미난 겨울축제들, 오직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이 축제들 어떤 게 있을지 지금 만나보시죠. 겨울축제 하면 거창, 거창이라니까! 1월 27일까지 진행되는 거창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에서는 올해도 재밌는 프로그램이 준비되고 있다고 합니다. 거창군청 앞 로터리 및 거창교 주변 강변로에서 진행되는 이 행사는 지역예술인 공연 프로그램과 거창 갓탤런트 선발대회 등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방문해봐야겠죠? 경남을 대표하는 얼음축제, 금원산 얼음축제에서는요. 얼음 눈꽃의 멋진 풍광과 다양한 얼음 조각을 구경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 얼음썰매장, 얼음 미끄럼틀, 미니 컬링장 등 겨울 스포츠들도 체험 가능하다고 하니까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은 분들 여기 여기 모여라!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말랑말랑 쫀득쫀득한 매력이 있는 지리산 산청 곶감축제도 우리 기다리고 있는데요. 내년 1월 2일부터 5일까지 산청군 시천면 산청 곶감 유통센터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요. 곶감 품평회, 가요제, 족욕체험, 연날리기 대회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드럽고 찰진 식감과 높은 당도로 사랑받는 산청 곶감을 맛볼 수 있는 기회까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그치만 춥다고 해서 너무 실내에만 있지 말고요. 겨울 공기 속으로 스트레스를 팡팡 날릴 수 있는 경남의 겨울축제와 함께하세요. 단, 따뜻하게 무장하고 갈 것!